이천십 년 일 회 기출문제 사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표 사에서 나라와 수도를 합하여 지역에 표시하시오 그랬고요. 모든 문자를 대문자로 표시하되 수도명은 나라명 뒤에 가로 안에 넣어 표시하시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어요. 자, 포르투갈, 리스본 이렇게 있을 때 다 대문자로 하는데요. 나라 이름 포르투갈 그리고 가로, 가로를 하나 입력해라 라는 거죠. 이렇게 문자열 가로하고서 수도 이름 얘를 대문자로 해서 집어넣어라. 그리고 가로를 닫아라. 얘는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요 문자열을 넣어주면 되겠죠. 그리고 대문자로 변환하는 함수인 upper 함수를 사용하면 되겠어요. 자, 먼저 나라 먼저 대문자로 모두 바꿔보죠. 그러면은 upper 가로 열고 뭐 텍스트 영어 넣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에프 십육. 자, 여기까지만 해놓고 엔터 눌러보면 포르투갈이 다 대문자로 나왔고요. 여기다가 이제 가로라는 요 문자열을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요걸 하나 덧붙여 주는 거죠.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요 뒤에다가 and 하고 큰 따옴표 여는 가로 큰 따옴표 닫고요. 그래서 요 문자열을 여기다가 붙여라 라고 했어요. 자, 여기까지 엔터 눌러보면 가로까지가 써진 거죠. 요 사이에 이제 리스본을 집어넣을 거죠. 바로 얘를 대문자로 만들어서 요 가로 뒤에 넣어주면 되겠어요. 그럼 다시 더블 클릭하고 요 뒤에다가 역시 and로 연결을 해주고요. 다시 upper 가로 열고 리스본을 넣어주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해서 엔터 쳐보면 가로 리스본까지, 이제 닫는 가로면 가로만 추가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요 뒤에다가 역시 and 그 다음에 닫는 가로 따옴표로 이렇게 해요. 자, 엔터 눌러보니까 이렇게 완성이 됐죠. 자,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완성을 하면 끝나겠습니다.